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를 타고 부산항에서 스시마섬 다녀왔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대마도로 더 알려져 있는데요. 배를 타고 해외를 가는 것이 처음이어가지고 설렜습니다. 부산항에 오게 되면 2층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제 출국층에 가기 위해서는 3층 출국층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제가 가는 스시마섬 외에도 좌측에 보게 되면 후쿠오카로 운항하는 배도 있습니다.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니나호 타고 갔습니다. 귀국할 때 1900엔이 필요하고요. 현금만 받는다고 합니다. 비행기랑 동일하게 출항하는 시간이 이렇게 앞쪽에 뜨고 면세점도 있어요. 이것만 보면 공항인지 부산항인지 구분이 어려울 것 같은데 저는 1번 탑승구를 통해 배를 탔습니다. 비행기 탈 때랑 동일하게 티켓을 확인하고요. 아참, 그리고 여권도 필요합니다. 이거 간과하기 쉬운데 나름 이제 일본 땅을 가는 거기 때문에 여권도 꼭 챙기셔야 됩니다. 제가 탈 배는 쾌속선인데 이렇게 큰 배랑 다르게 빠른 대신에 엄청 흔들림이 심하다고 후기가 있더라고요. 저도 그 후기를 찾아봤는데 구토 왕국이라고 뱃속에서 사방돼서 구토를 한대요. 저는 멀미를 별로 안 하는 편이고 놀이기구도 좋아해서 이 왼쪽에 보이는 배가 그렇게 멀미가 심할까 생각하면서 이렇게 탑승했습니다. 1층, 2층이 나눠져 있고 2층은 비즈니스 클래스였어요. 보지는 못했지만 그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안 듭니다. 이렇게 멀미할 때 쓸 수 있는 봉투도 주고요. 이걸 볼 때만 해도 걱정이 안 됐었는데 앞쪽에 TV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갈 수 있어요. 하지만 TV를 볼 정신이 없었습니다. 2시간이 지나고 도착했는데 이 봉투를 가득 채워왔습니다. 진짜 죽는 줄 알았고요. 절대 배 타지 마세요. 입국 심사하는 곳은 사람이 2명밖에 없어가지고 꽤나 오래 기다렸어요. 이제 여차저차하고 이 섬에서 유명하다는 소바집 왔습니다. 하루에 3시간만 11시부터 2시까지 운영하고 있고요. 속이 좋진 않았지만 뭐라도 먹으면 나을 것 같아서 소고기 소바 시켰습니다. 보는 것처럼 소바 면이 메밀 함량이 많아서 되게 고소했어요. 이제 소바를 먹고 차를 타고 관광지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배가 평소보다 흔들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생태공원 왔는데요. 저는 무슨 동물원처럼 다양한 동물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야생고양이 하나만 있습니다. 귀엽게 생겼는데 쓰시마 야마네코 야생고양이입니다. 이런 화일철도 100엔을 기부하면 가져갈 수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고양이랑 다를 거 없는데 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박물관처럼 전시도 되어 있고요. 고양이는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도 못 봤고 대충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낚시하러 갔습니다. 4시에 나갔고요. 너무 깜깜해가지고 달빛밖에 안 보였어요. 안 보이는 와중에 라이트를 켜고 채비했습니다. 이날 바다 낚시를 했고요. 이 찌를 이용해서 낚시했습니다. 찌가 바다에 떠 있으면 눈여겨보고 있다가 쏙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물고기가 물렸다는 거죠. 그걸 이용해가지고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두 번째 낚시였는데 이렇게 바다에 밑밥도 뿌리고 동이 천천히 뜨더라고요. 멍 때리고 있는데 저쪽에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보니까 돌고래였어요. 이 행운의 돌고래가 물고기를 잡아다 줬습니다. 바로 이렇게 뱅에돔이 잡혔고요. 크기는 크지 않았는데 그래도 아주 이쁜 색깔이었습니다. 푸른색이었고 잡은 고기는 이 살림망 통해가지고 바닷속에서 살려놨어요. 저녁에 숙소 가서 회 떠먹으려고요. 보게 되면 저 빨간색 열대어 같은 것도 있는데 얘네는 크기도 작고 그래서 살려줬습니다.
잘가.
어제 마트에서 사온 도시락을 까먹었습니다. 장어덮밥이었고요. 이런 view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먹고 저도 드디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대략 25cm 정도 되는 친구였는데 바늘을 빼기가 힘들었어요. 이제 배를 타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날 대략 한 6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시간이 진짜 빨리 갔어요. 섬도 이쁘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배에서 이렇게 고기를 살려갔고요. 바로 회 떠먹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찜도 해서 먹고 가이세키처럼 저녁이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공항으로 도망갔습니다. 도저히 배를 탈 자신이 없어서 스시마섬 공항에 왔고요. 나가사키랑 후쿠오카 두 군데를 운항하길래 후쿠오카 가는 비행기를 샀습니다. 이렇게 2층 올라오게 되면 면세점처럼 뭐 이것저것 있는데 나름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아까 봤던 고양이 굿즈도 있고요. 뭐 이런 컵이랑 인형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후쿠오카 타고 갈 비행기는 프로펠러 달린 비행기인데 이런 비행기를 처음 타봐가지고 조금 무섭기도 했어요.
684 is now ready for pre-boarding. Passengers needing special assistance, those traveling with small children aged
저를 제외하고는 전부 일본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나름 영어로 방송도 해줍니다. 비행기 타고 이제 이륙하려고 하는데 비행기가 엄청 흔들렸어요. 이거 무슨 일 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였는데 그 와중에 난기류까지 만나가지고 힘든 비행이었습니다. 그래도 배보다는 훨씬 낫더라고요. 후쿠오카까지는 25분 정도 걸렸고, 대마도 가지 마세요.